자, 업비트 기준 도지코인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 같은 경우 거래대금이 가장 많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 밈코인의 대장이자 일론 머스크와 함께 하고 있는 코인인데요. 오늘은 이 도지코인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은 며칠 전 100원대를 뚫고 다시 90원 초반대를 순항하다가 지금 현재 다시 100원대를 돌파하려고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도지코인 지금 현재 들어가려고 고민이신 분들은 지금 들어가셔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잠깐 뉴스 기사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기사 제목을 보시게 되면 머스크 암호화폐 출시 계획 없어 도지코인은? 이라는 뉴스 기사 제목이 있는데, 이어서 기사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혁신적인 기술 억만장자이자 테슬라와 구트위터의 보스인 일론 머스크는 자신의 회사 중 어느 것도 향후 암호화폐 토큰을 출시한 계획이 없다라고 재확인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듯 일론 머스크는 최근 인터뷰에서 우린 X코인을 만들지 않겠다, 출시 계획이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 계속해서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을 테슬라 구트위터의 결제 방식으로 도입을 한다라고까지 말을 했었는데, 얼마 남지 않은 비트코인 반감기와 사이버 트럭 출시, 여러 머스크의 호재들까지 겹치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계속해서 호재든 악재든 이슈들이 매일같이 등장을 하고 있고요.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일론 머스크가 계속 도지와 함께하고 있으니 내년에 있을 비트코인 반감기, 즉 비트코인의 발행량이 절반이 됨에 따라 가격 상승을 예측하고 있고 공급에 비해 수요가 압도적으로 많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말인 즉 지금 도지코인은 아마 현 시점이 가장 저렴한 코인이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고요. 지금 코인판 흐름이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코인의 영향력들이 점점 넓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밈코인 대장 도지코인은 현재 가장까지는 아니더라도 앞으로 올라갈 가격 대비해서 현재 가격은 너무 좋은 가격대라고 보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는 이 도지의 가격이 1달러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 대비해서 약 12배 정도는 무난하게 수익 챙겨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언제 어떤 조정을 주고 지금처럼 누가 잃고 누가 버는지는 절대 알 수 없기 때문에 꼭 혼자보다는 저희 전문가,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전문가가 잡아주시는 타점 잡아보시고 실시간으로 들어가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0월 3일 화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이 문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 코인은 룸네트워크를 추천드리면서 165원 이하의 매수, 610원의 매도, 비중은 50%를 추천드렸고요. 이렇게 매수 근거를 이어서 보시게 되면 이전 고점을 뚫는 상방 이탈을 하였고 그 상승 파동의 피보나치 되돌림 0.382 부근에서 매수하여 이전 최고점 이상을 목표로 가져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까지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이렇게 짧은 단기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그 상승에 대하여 피보나치 0.382 부근 자세히 보시면요, 이렇게 0.382 부근까지 내려오고 지지를 받고 올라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10월 3일에 이때 딱 문자를 남겨주셔서 제가 그 다음날 바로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10월 4일 바로 부근에 이렇게 체결이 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최종 매도 같은 경우에는 결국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와 줬는데 이전 역대 최고점 480원을 뚫는 약 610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고요. 최근에 이렇게 매도가 됐습니다. 그 이유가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조금 빠진 상황에서 한번 크게 올라와 줄 거라 생각을 하였고 안전하게 이 가격에 매도 신호를 드린 거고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300%, 최대 300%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다 가져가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코인 룸네트워크뿐만 아니라 지금 시장과 비슷하게 수익 나와줄 만한 코인 현재 많이 있고요. 지금 같은 시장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현재 이렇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렇게까지 알아서 타점 잡아주는 채널 진짜 거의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뭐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지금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꼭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을 하셔서 앞으로는 이렇게 실시간 대응 잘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 같이 이렇게 급락과 급등을 하는 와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꾸준하게 각 저점들이 깨지지 않고 꾸준하게 잘 올라가고 있고요. 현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꾸준하게 중장기적으로 가격 상승을 기대하고 있는 와중에 오히려 지금 가격대는 정말 좋은 가격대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타점을 언제 어디서 들어가서 어떻게 나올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꼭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전문 트레이더분들과 실시간으로 진입을 해보시는 걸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꼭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수익 조금이라도 빨리 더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현재 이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알트코인들 지금 현재 폭등, 급등 정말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단타 치시면서 수익 보시기 너무 좋은 시장이고요. 이 코인 같은 경우 수익 정말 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고 주식처럼 그냥 놔두면 휴지조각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실제로 상폐도 상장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코인 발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꼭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소중한 투자금 조금이라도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